겨울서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김겨울입니다. 제가 채널을 운영하면서 여러분께 여러 가지 질문을 받잖아요. 뭐 독서 노트를 어떻게 쓰세요? 뭐 책 한 권 읽는데 얼마나 걸리세요? 한 달에 책을 몇 권 읽으세요? 등등의 굉장히 반복되는 질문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유난히 자주 듣는 질문이 책에다가 도대체 어떤 표시를 하세요? 라는 질문입니다. 사실 뭐 여기에 정답이 있을 순 없겠죠. 각자 자기가 원하는 대로, 원하는 방식대로, 원하는 내용을 표기를 하면 되는 건데 뭐 제가 어떤 식으로 표기를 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오늘은 제가 책에다가 어떤 표시를 하고 또 어떤 내용을 끄적이는지를 한번 직접 책에 끄적인 내용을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냥 참고만 하신다고 생각해 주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죠. 첫 번째, 일단 도구부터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 저는 책에다 표시를 할 때 보통 두 가지의 필기구를 사용합니다. 조금 굵은 연필과 매우 얇은 샤프 이렇게 두 개인데요. 좀 두께가 있는 연필은 밑줄을 칠 때 사용하고요. 샤프는 옆에다가 끄적일 때, 메모를 할 때 사용하는 편입니다. 샤프는 저는 영 점 오는 별로 안 좋아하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샤프는 다 영 점 삼이에요. 되게 얇은 샤프를 좋아하는 편이고, 사실 그냥 귀찮을 때는 연필을 깎아서 연필로 밑줄도 치고 연필로 메모를 하고 그럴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절대로 볼펜으로는 쓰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책에 볼펜으로 메모를 하면 저는 이상하게 그 느낌이 별로 안 좋더라고요. 이건 그냥 개인적인 취향입니다. 연필로 쓰면 뭐 번지거나 손에 묻어나지 않냐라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는 그렇게까지 불편은 못 느낀 것 같아요. 자, 우리 도구가 준비됐으니까 부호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로 가장 만만한 밑줄치기입니다. 이건 많은 분들이 이미 하시겠죠. 그죠? 앞서 말씀드렸듯이 좀 두께감이 있는 연필로 밑줄을 긋는 편이고요. 저는 막 무조건 자를 대고 직선으로 그어야 된다 막 이런 스타일은 아니긴 한데 너무 삐뚤어지면 <laughs> 좀 마음에 안 들어서 웬만하면 일직선으로 그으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고요. 뭐 한두 문장을 표시하는 경우에는 밑줄을 치는 게 가장 눈에 잘 띄는 방법이겠죠. 그런데 한두 문장으로 해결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오른쪽이나 왼쪽에 문단 묶음을 하는데요. 이런 식으로 옆선을 표시를 해서 문단을 묶어주거나 아니면 아예 이렇게 세로로 일직선으로 그을 때도 있습니다. 일직선으로 두 줄을 그을 때도 있고요. 일직선으로 한 줄을 그을 때도 있는데요. 이런 부호들은 공통적으로 한두 문장이 아니라 전체 문단을 통째로 표시해야 할 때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한 문단보다 길면 어떡하냐, 몇 페이지면 어떡하냐, 그럴 때는 저는 화살표를 사용을 하는 편이에요. 시작하는 화살표를 표시해주고요. 거기서부터 쭉 흘러가서 표시를 마무리하고 싶은 곳에 이런 식으로 마무리 화살표를 그어줍니다. 보통 이렇게 화살표가 들어가는 경우는 중간중간에 밑줄이 같이 들어가는 경우나 메모를 같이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고요. 위쪽을 접어두거나 북다트를 끼워두는 경우도 꽤 많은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옆선으로 싹 묶어버리기는 좀 그렇지만 이 부분의 내용을 좀 전반적으로 표시를 해두고 싶다라고 할 때 사용하는 체크 표시입니다. 체크해둘 필요가 있을 때 이런 식으로 체크 표시를 해두고요. 저는 책을 넘기다가 체크 표시가 나오면 이 체크 표시의 앞, 뒤를 모두 읽어서 확인을 하는 편입니다. 근데 사실 뭐 제가 이렇게 분류를 하긴 했지만 그냥, 그냥 끌리는 대로 씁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페이지에 표시를 해야 할 때는 제가 일전에 독서 루틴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북다트를 꽂아두는 게 사실 제일 저는 좋기는 한데요. 말씀드렸듯이 북다트가 조금 가격이 나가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그냥 귀퉁이를 접어두기도 합니다. 이걸 되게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요. 저는 그냥 아랑곳하지 않고 귀퉁이를 이렇게 접어두고요. 보통 귀퉁이를 접어둔 곳에는 앞서 말씀드린 밑줄이나 옆선 같은 표시들이 되어 있는 편입니다. 요새는 새로운 방법을 신혜한테 좀 전수를 받았는데 이런 식으로 마스킹 테이프를 잘라서 표시를 해두는 방법입니다. 북다트랑 유사한 효과가 있어서 좋기는 한데 조금 아쉬운 거는 마스킹 테이프의 길이를 제가 조절을 잘 해야 된다는 점. 그래도 지금까지 제가 생각하기에는 북다트를 대용할 만한 가장 괜찮은 타협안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부호들을 쭉 봤으니까 이제부터는 제가 책에 어떤 메모들을 하는지를 보여드릴 건데요. 사실 이게 되게 개인적인 거잖아요. 제가 책을 읽으면서 쓴 것들이 조금 부끄럽기는 한데 그래도 여러분이 궁금해 하시니까 몇 개만 좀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긍정적 감탄형입니다. 말 그대로 책을 읽다가 감탄이 나오는 부분에다가 메모를 해두는 건데요. 뭐 멋지다라든가 대단하다라든가 가보고 싶다라든가 보통 느낌표가 붙는 그런 감상들을 쓰는 메모가 되겠습니다. 반대로 부정적 감탄형도 있습니다. <laughs> 보시면 네, 약간 비속어가 써있죠. 읽다 보면 좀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약간 비속어를 쓰고 싶은 경우도. 근데 제가 뭐 평소에 생활에서 욕설을 별로 쓰는 편이 아니어서 책에 메모를 하는 것도 막 아주 엄청난 욕설을 <laughs> 쓰지는 않는데요. 사실 이게 제가 쓴 가장, 가장 심한 욕설입니다. 어쨌든 뭐 화가 나거나 마음에 들지 않거나 그런 경우에도 이런 식의 감탄을 써두곤 합니다. 그리고 아주 정직한 웃음형도 있습니다. 이렇게 책을 읽다가 진짜 그냥 웃길 때 그냥 크크크크크라고 쓰는 경우도 있고요. 요새는 사실 이렇게 크크크크크 이렇게 쓰는 게 보기에 이렇게 미감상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서 그냥 스마일 표시를 해두는 경우도 있는데요. 전부 다 웃기다라는 표현입니다. 다음으로는 회상형인데요. 이런 식으로 제가 책을 읽다가 다시 기억에서 끄집어내야 할 게 있으면 잊지 않기 위해서 귀퉁이에다가 쭉 이렇게 적어 놓습니다. 이런 건 특히 좀 어려운 인문교양서 같은 걸 읽을 때 제가 배웠던 내용이나 공부했던 내용을 다시 한번 상기하고 또 잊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적어놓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음으로는 생각형입니다. 말 그대로 저의 생각을 적는 그런 메모들인데요. 읽다가 떠오른 생각이나 또 제가 생각하는 반론, 제가 생각하는 동의하는 점 등등을 이렇게 메모로 귀퉁이에 적어놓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사실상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질문형입니다. 읽다가 그냥 순수하게 궁금함이 생겨서 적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반론을 제기하고 싶어서 이런 이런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적는 경우도 있고요. 사실상 제가 책을 읽으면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식의 메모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궁금함이 좀 풀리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책에다가 어떤 표시를 하거나 어떤 메모를 하는 것은 각자 자신의 방식에 맞춰서 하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제가 보여드린 내용을 그냥 참고만 하셔서 본인의 방식대로 잘 활용을 해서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도대체 제가 책에다가 뭘 쓰는지 궁금하셨던 분들 <laughs> 궁금증이 좀 풀리셨길 바라고요. 어떤 방식을 택하든 가장 중요한 것은 책과 대화를 나누는 그 과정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